저는 불행합니다. 왜냐하면 주식으로 돈을 잃었기 때문입니다. 저는 행복합니다. 왜냐하면 주식으로 돈을 벌었기 때문입니다. 저는 불안합니다. 왜냐하면 주식이 떨어질 것 같기 때문입니다. 저는 불행합니다. 왜냐하면 주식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 저는 다시 행복해졌습니다. 왜냐하면 주식이 다시 올랐기 때문입니다. 저는 다시 불행해졌습니다. 왜냐하면 주식이 처음보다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 저는 후회합니다. 왜냐하면 주식이 올랐을 때 팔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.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당신과 똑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